저는 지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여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 여행 둘째 날 아침인데 아침에 좀 걸어 다니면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원래 여행 오면은 아침에 산책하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는 아침에 해가 너무 늦게 떠갖고 좀 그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계속 돌아다니고 이제 한 일곱 시쯤 되니까 이제 해가 떠갖고 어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 숙소가 완전 로컬 지역에 있는데 제 숙소 주변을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이쪽이 되게 좀 오래된 로컬 지역이라고 합니다. 숙소 바로 앞에는 뭐 커다란 재래시장도 있고 어, 좀 그런 동네인데 지금 이제 산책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갈 건데 돌아가는 길에 한번 좀 풍경을 찍어 보겠습니다. 확실히 말레이시아는 아파트가 많습니다. 아파트가. 마닐라랑 딱 비교를 하면은 여기는 그냥 뭐라 하지, 일반적인 그런 막 주택들이 있는 그런 동네가 좀 적은 것 같고 대부분 아파트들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약간 우리나라의 저층 아파트 느낌도 나면서 저 아파트 생긴 게 되게 다르죠. 아, 그리고 저기 저 건너편에 어저께도 좀 걸어 다녔었는데 저기 앞에 푸드코트인데 지금 문 닫았거든요. 되게 좀 희한한 푸드코트입니다. 저기는 푸드코트인데 어, 마닐라로 치면은 엘에이 카페 같은 그런 매음굴이더라고요. 근데 저기는 할아버지들만 가는 것 같고 어, 외국인들이 저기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도 제가 근처 지나가는데 중국 아주머니가 엄청 붙잡더라고요. 계속 뭐 자기 따라오라고. 아무튼 좀 돌아다녀 봅시다. 저기 엄청 큰 아파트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, 그러니까 여기는 뭐 저런 아파트든 뭐 요런 아파트든 죄다 아파트들인 것 같아요. 이런 거 아니면은 필리핀으로 치면은 타운하우스 같이 생긴 그렇게 일자로 이렇게 쫙 붙어있는 그런 애들, 그런 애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와, 아침에 지금 열었네. 아침밥을 어디서 먹어야 되나 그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역시 아침에 문 연 식당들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. 저 앞에 저거 있네. 저게 메르데카 뭐 어쩌고 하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막 진짜 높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. 저 뾰족 솟은 저 탑이 엄청 길고 건물 자체는 뭐 롯데타워보다 낫다고 그랬나? 확실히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어 그렇게 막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안 듭니다.
아무튼 여기 아파트들, 야, 얘네 아파트들은 궁금한 게 이렇게 완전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잖아요. 약간 정사각형식으로. 그럼 그 가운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네. 가운데 이렇게 네모나게 뚫려 있나? 여기는 태국이랑 시간대가 똑같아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동서로 나눠져 있어서 그런지 필리핀이랑 시간대가 똑같아요. 그래갖고 해가 되게 늦게 뜹니다. 와, 여기는 일 층에 이렇게 마당 같은 게 있어서 되게 좋네. 근데 말레이시아도 여기 쿠알라룸푸르 같은 경우가 뭐 강력범죄가 적어서 그렇지 좀도둑 같은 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그래갖고 이렇게 다 저렇게 해놨구나, 철망을. 저 일 층에 저런 집들 뭐 도둑 들기 쉬울 것 같아 보였는데 저렇게 막 집 앞에다가 철망을 엄청 다 쳐놨네요. 일단 미리 말씀드릴 게 저기 시장 쪽 제외하면은 계속 동네 풍경이 이렇습니다. 그냥 뭐, 어, 아파트들밖에 없고 거의 뭐 평범한 사람 사는 동네들입니다. 그리고 제가 말레이시아 느낀 게 마닐라랑 확실히 다른 게 얘네는 뒷골목이 확실히 딱 티가 나더라고요. 앞골목, 뒷골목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근데 지금 이 아파트는 아마 이렇게 서로 엉덩이를 맞대고 있어갖고 뒷골목이 없을 것 같긴 한데, 보통은 저렇게 앞골목이 있으면은 앞골목은 되게 멀쩡하고 뒷골목은 굉장히 막 완전히 버려진 것처럼 지저분하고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여기는 이쪽도 앞골목이죠. 집들이 엉덩이를 맞대고 있어갖고 아무튼 그래갖고 뒷골목에 가면은 쥐들도 엄청 많고 어, 굉장히 뒷골목은 관리를 안 하고 막 그런 느낌이 들었었습니다. 제가 뭐 말레이시아를 많이 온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다섯 번 이상 왔었고 뭐 한 달 살기도 했었고 반 달 살기도 했었고 뭐 그랬거든요. 근데 아무튼 제가 짧게 느낀 결과 말레이시아는 앞골목만 엄청 예쁘고 뒷골목은 좀 굉장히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. 여기는 뭐 진짜 그냥 딱 전형적인 아파트죠. 되게 중국 느낌도 많이 나고. 지금 큰 길로 좀 나왔습니다. 큰 길로 나왔는데 어제 와서 느낀 게 이쪽은 횡단보도가 되게 없습니다. 횡단보도도 되게 없고 쿠알라룸푸르가 저기 도심 쪽을 보면은 되게 약간 무슨 미래도시 같거든요. 굉장히 좀 발전한 그런 도시 느낌인데 이렇게 약간 오래된 로컬 동네 같은 데를 오니까 되게 좀 관리도 좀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있고, 이거는 코타키나발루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코타키나발루도 횡단보도가 되게 없더라고요. 근데 쿠알라룸푸르는 더 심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아, 모르겠어요. 이 동네가 특히 그럴 수도 있는데 되게 자동차 중심이고 좀 도로들이 너무 큼직큼직해갖고 아무튼 돌아다니 좀 재미가 없습니다. 이쪽은. 지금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영상을 찍고 있지만은 딱히 재미가 없더라고요. 걸어다녀도. 확실히 너무 차들 위주인 게 여기도 지금 횡단보도 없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은 마닐라로 치면 꽤 큰 도로라고 칠 것 같은데 여기도 횡단보도 하나 정도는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, 여기 사람들도 보면은 무단횡단할 때 좀 다 뛰어다닙니다. 눈치 봐서 다 뛰어다니고 그렇게 하네요. 왜냐면은 뭐 차들이 좀 알아서 피해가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차들은 그냥 쌩쌩 달리고 사람들이 피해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무단횡단 할 때 차들이 좀 있다 싶으면은 다 뛰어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확실히 좋은 게 일단은 뭐 동남아 다른 나라들처럼 여기도 흡연은 어느 정도 자유롭기 때문에 필리핀에 있다 보니까 그거는 확실히 너무 좋습니다. 그건 좋긴 한데 사실 뭐 쿠알라룸푸르를 제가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좋아하지도 않고 뭐 싫어하지도 않고, 쿠알라룸푸르가 보통 얘기하는 게 뭐 딱히 개성도 없고 재미도 없고 뭐 그렇다고 많이들 인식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 개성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워낙에 좀 다문화 그런 게 살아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말레이계, 중국계, 인도계 이렇게 모여 살거든요. 그리고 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문화적인 그런 개성은 확실히 있습니다. 근데 좀 재미는 없죠. 재미는 확실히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좀 여기 마음에 안 드는 게 뭐가 있냐면은 좀 표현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좀 무심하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나라들이 있어요. 뭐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좀 무심한 느낌이 드는 나라들이 있는데 그 중에 최고봉이 인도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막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막, 어, 운전을 굉장히 과속을 하고 난폭 운전을 하면서 막 지나간다든가 뭐 그런 느낌? 그런 게 제가 말하는 그런 좀 무심한 느낌인데, 어, 그런 것도 있고, 뭐 예를 들어 갖고 막 줄 서 있는데 새치기를 막 아무렇게나 하고 신경 안 쓰고 막 그런 거. 아무튼 좀 무심하다고 표현했지만은 제가 말하는 무심하다는 말의 뜻은 그런 겁니다. 근데 말레이시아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난폭운전 한다거나 뭐 새치기를 한다거나 뭐 그런 뜻은 아니고, 여기도 어, 다른 종류지만은 어쨌든 그런 무심한 느낌이 좀 들긴 들어요. 그래갖고 좀 그런 점에서 좀 마음에 안 듭니다. 거기다가 뭐 중동 사람들 되게 무뚝뚝한데, 어, 여기 중동 사람들의 그런 무뚝뚝한 느낌도 여기 좀 배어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드는데, 여기 좀 설명드리면은 지금 여기가 호텔인데 호텔이 매우 구립니다. 여기가 무슬림들이 많은 나라지만은 그래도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좀 부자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온 나라 사람들이 다 저기서 일을 하고 있는 거죠. 여러 동남아 사람들, 그리고 뭐 방글라데시라든가 저쪽 서남아 쪽 그쪽 사람들 해갖고 황당하죠. 이렇게 무슬림들이 많은 나라 한복판에 저렇게 커다란 건물에 어, 매음굴이 있다는 게 황당하긴 한데, 저런 것도 약간 그 느낌인 것 같아요. 좀 무심한 느낌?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무심한 느낌이 뭐 저런 것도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는 시장이거든요. 시장인데 보자. 살짝 저기, 와, 이제 저도 아침 먹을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여기 시장은 간단하게 둘러보겠습니다. 그냥 딱 시장이죠. 여기 보니까 낮에 오니까 이미 파장을 했더라고요. 한 점심 때까지는 열어 있는 것 같고, 오후에 오면은 이게 싹 치우고 어, 그냥 조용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행 오셔갖고 여기 시장 오시려면은 이렇게 좀 아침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와, 여기는 확실히 이게 문화가 굉장히 다양하니까 뭐 말레이, 인도, 중국 다 있으니까 확실히 좀 시장에 재밌는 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아까 무슨 향신료 같은 것도 있던데 이게 일반적인 동남아 시장 느낌보다는 좀 섞여 있는 그런 느낌. 근데 이쪽은 뭐 죄다 고기네.
일단 말도 뭐 중국말, 말레이말, 인도말 다 들리니까 확실히 재미가 있고. 아, 이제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, 와, 사람 되게 많네. 사람 엄청 많네요. 지금 또 주말 아침이라 갖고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좀 자세히 둘러보면 좋은데 그냥 지나가면서 대충 그냥 분위기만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와, 이쪽 옷도 팔고, 아, 저 안에 작은 골목으로도 이렇게 시장이 있구나. 이게 제가 오후에 파장하고 나서 왔을 때는 되게 작다고 생각했거든요. 이 뒤에는 시장 건물인 것 같던데 시장 건물은 문을 닫았었고, 여기 길거리도 거리가 되게 짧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지금 시장이 열어있을 때 오니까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되게 좀 크게 느껴지네요. <laughs> 와, 와. <laughs> 저쪽에 인도 분들 장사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. 와, 보자. 십육 링깃이면 얼마야? 저기 한, 얼마야? 한 오천 원 하는 건가? 그 정도 하나? 계산이 쉽게 쉽게 안 됩니다. 어제 온 거라 갖고 계산이 잘 안 되네요. 요새 보니까 일 링깃이 삼백삼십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와, 여기가 정확하지 않은데 쿠알라룸푸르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으로 알고 있거든요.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되게 크네요. 이렇게 오니까. 어제 낮에 왔을 때 되게 생선 비린내가 많이 났는데 이쪽 큰 길가 주변에가 생선 시장이라서 그러네요. 수산시장이라서 그렇게 생선 냄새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. 제 말이 지금 녹음이 될지 모르겠는데 저분들이 너무 열성적이라 갖고 지금 제 목소리가 녹음이 되나요 지금? 바나나 얼마냐? 일단 제가 여기 바하사 말레이시아 하나도 모르는데 저거는 따갈로그랑 똑같아요. Murah, murah가 싸다는 뜻이거든요, 따갈로그로. 근데 그건 똑같습니다, 여기도.
그러니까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필리핀이 뭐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는 공용어가 똑같고 거의 뭐 똑같다고 봐야죠. 바하사 인도네시아, 바하사 말레이시아 둘이 뭐 서로 다 소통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, 은근히 필리핀 말도 몇몇 단어들이 인도네시아랑 말레이시아랑 똑같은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. 확실히 어, 좀 이웃사촌 같은 그런 나라들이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좀 필리핀 사람들, 뭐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 사람들 얘기하는 거 보면은 말레이시아랑 인도네시아는 좀 사이가 안 좋은 그런 형제 느낌이고, 아, 배터리가 너무 뜨거워져 갖고 꺼졌습니다. 저 뒤에 저기는 저 탑만 보이네요. 그 뾰족한 탑, 메르데카 어쩌고 걔. 여기 앞에가 저희 숙소거든요. 이 앞에가 숙소인데 이제 숙소에 들어가야겠습니다. 저희 숙소 같은 경우가 어, 나쁘지 않아요. 숙소 자체는 저기가 two bedroom이고, 그리고 침대 두 개 있고 발코니도 있고 뭐 수영장 있고 헬스장 있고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저는 연말에 좀 급하게 예약을 해갖고 좀 더 비싸게 줬지만은 평소에는 한 삼만 원 정도예요. 일 박에. 되게 저렴하죠. 되게 괜찮긴 한데 저는 뭐 그렇게 추천은 안 드립니다. 일단은 숙소 자체는 좋은데 동네 자체가 좀 별로예요. 동네 자체가 좀 요 시장 빼고는 걸어다니기에 그렇게 재밌는 동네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막 큰 도로들 사이에 둘러싸인 섬처럼 돼 있어갖고 어디 마땅히 주변에 걸어서 갈 만한 재미난 데가 별로 없어요. 별로 없다기보다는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갖고 위치가 좀 별론 것 같습니다, 여기. 어, 쿠알라룸푸르가 좀 도로가 큰 도로들이 많거든요. 근데 좀 큰 도로변들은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어, 다음에 또 놀러 오면은 그때는 저기 부킷빈땅 같은 완전 시내 쪽에 묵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가성비가 좋은 숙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저희 숙소 삼만 원도 되게 괜찮은 거지만은 그거보다 더 가성비 좋은 숙소들도 많거든요. 더 위치 좋고 가성비 좋은 숙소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에 오면은 이쪽 동네는 안 묵을 것 같습니다. 좀 재미가 없어요. 그나마 어, 시장 구경 같은 거는 좀 할만할 것 같네요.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끝인데 그래도 한번 숙소 올라가서 숙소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방은 지금 못 보여드릴 것 같고 너무 좀 지저분할 수도 있어 갖고 어, 숙소 시설, 뭐 수영장이랑 이런 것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 여기가 수영장에 있는 층이고 이 위층에는 헬스장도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지금. 아마 여기는 불꽃놀이, 새 불꽃놀이 볼 때 또 밤에 좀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수영복 챙겼는데 날씨 좋으면 수영할 수도 있고. 저 앞에 뭐냐, 아, 쟤는 이름 기억이 안 나. 티알엑스 익스체인지인가? 하여튼 그 빌딩도 있고. 전에 제가 무슨 보름 살기 한다고 여기 아닌데 이 근처에 있는 어떤 콘도에 묵었었거든요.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요. 여기는 뭐 콘도들이 좀 비슷하게 생긴 게 아닐까, 저도 모르지만은 뭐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